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자, 이번 시간에도 저희 대선 좀 관련된 좀 질문을 좀 드리려고 일단 사진과 좀 사주를 준비해봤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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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만 불러주시면 돼요.
일단 이분은 김씨 남자입니다.
네.
그리고 사진 지금 보내드렸고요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나는 다 처음 보냐?
이분 <laughs> 생년월일 좀 말씀드릴게요.
네.
이분 1951년 8월 27일입니다.
네. 이 사람도 그럼 대선 후보예요? 근데 이 사람은, 어?
도전을 했죠. 네, 도전을 했습니다.
도전을 했어요? 이미 그 나간다고 얘기를 한 거야?
이미 지금 그 경선을 하고 있습니다.
근데,
네.
오히려 그 앞에 두 사람보다는,
저희가 앞에 본 두 분이 이 한동훈 후보랑 이 한덕수 전 총리였죠.
네. 네.
네.
그래도 이 사람이, 그건 있어. 그, 뭐라 그래? 초를 예를 들어 불을 켜잖아요.
네.
그러면 두 개는 아예 초심이 없어. 근데 이거는 초심이 있어. 심지 알죠? 심지.
네.
그러니까 불을 붙일 수는 있는 이제 그 건덕지는 되는 사람이라고. 음. 그리고 이런 상을 봐도요.
네.
이분이 굉장히 청렴해. 이분은. 근데 중요한 건 내가 힘이 없어. 내 자체가. 그래서 누가 도와줘야 돼요. 귀인이 도화를 주면. 근데 승산은 그닥.
어쨌든 본인 자체로는 뭔가가 좀,
음, 부족해요.
그러니까 주변에 좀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된다.
네.
이건데.
그리고 지금이 첫 번째 도전이야, 이 사람이?
네. 뭐 사실 워낙 좀 나이도 있고 사실 여러 높은 자리 좀 많이 하셨던 분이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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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사실 얼마 전까지도 장관했던 사람이에요.
음,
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사실 대선 후보로 평가받던 사람이 아니었는데 상황이 약간 갑자기 바뀌면서 이 사람 하면서 좀 약간 급상승한 느낌이거든요.
음. 왜냐면 이 사람은 그래도 괜찮은 결로 보여요. 아까 말했듯이 두세 명 정도가 이렇게 좀 그래도 뭐 깜도 되고 깜냥도 되고 어떤 겨루기에 이 사람이 그래도 거기 안에 속한다.
아, 그죠. 약간 깜이 되는 사람이다, 이 사람은.
응, 그래도. 그래서 만약에 나도 내 나라에 사니까, 대한민국에 사니까, 나도 괜찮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잖아요.
네.
그러면 어떤 결로 봤을 때, 이 사람이 그래도 좀 낫지 않나.
이렇게 보인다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그런 나라를 이끌어갈 깜냥은 아직 안 되는데 봐야 되겠죠? 일단.
자, 그러면은 이분의 올해 운세를 좀 중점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선생님께서는 뭐 주변에서 도와주지 않는 한 조금 어렵다고 하셨는데,
음, 음, 음. 근데 이분이 지금 관재가 있어요. 관재. 그리고 이동 변동이 커요. 이동 변동이. 이동 변동이 크다는 말은 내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또 이 사람이 토끼띠라 삼재잖아요? 근데 중요한 건 삼재를 거진 안 탈 거야. 그러니까 삼재를 탈 때 몸도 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런 게 별로 없이 좀 더 지금까지 보다 더 무난한 해가 될 수 있어요. 응, 사람도 내가 가려지는 해가 될 수 있어. 작년부터. 작년부터 이 사람은 사람이 걸러져요. 그래서 올해 보면은 작년에 다 걸러냈기 때문에 올해는 그래도 나한테 진짜 찐이 되는.
그러면 오히려 이분한테 좋은 거 아닌가요?
응, 응. 좋은 거죠. 근데 하지만 그 좋은 거지만 이 사람이 어떤 우리나라의 국군이 될 거야. 그 정도 운은 없어요.
아,
그 정도 까면 안 되지만 어떤 그 밑에서 내가 또 내 밑에 있는 수하들이 이끌어가는 그 정도는 되지만 용의 머리는 아직은 힘들다고.
네.
그러니까 나이가 좀 더 만약에 지금 50대였다. 그러면 또 도전을 할 거거든요. 그럼 그때는 굉장히 확률이 높아.
네.
근데 지금은 좀 미미하다고. 운빨이라 그러죠? 그 운빨이 미미한데 예를 들어 나랑 경쟁하는 어떤 이가 뭐가 팡 터졌어.
네.
그러면 이 사람이 쑥 올라가요.
자, 그리고 이거 하나만 또 여쭤볼게요.
응.
저희가 지금 이 김문수 후보 알아보고 있는데, 네, 네, 김문수 후보예요.
김문수? 아, 이 사람이 김문수예요? 아, 네. 네.
근데 저희가 앞서서 봤던 이 한동훈 후보나 한덕수 전 총리
네. 네.
사실상 다 같은 편이거든요.
응. 응.
그래서 한 명으로 좀 뭉쳐야 된다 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
응. 응.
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여태까지 저희가 봤던 분들 중에는 이분이 그래도 가장 운세가 좋으니까
그럼요. 그럼요. 차라리 이분이 나가는 게 색깔을 바꿀 수 있어.
아, 여기로 뭉쳐라.
응. 색깔을. 왜냐면 지금 너무나 하락세예요. 거기가. 근데 이분이 나가면 이 색깔이 바뀔 수 있어. 근데 앞전에 말했던 무슨 한 누구? 제일 젊은 사람?
한동훈? 한동훈?
그분이 나가면 총알바지가 돼서 온갖 뭐 어떤 그 욕바지가 돼갖고 내려오게 돼 있어서 이 색깔이 어차피 이 빨간색 팀은 다시 긍정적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.
네.
하반기에.
아, 올해 하반기예요?
네.
생각보다 굉장히 짧은 시간이네요.
그럼요. 확 바뀐다니까.
네.
근데 그거를 해준 사람이 이 팀의 머리죠. 수장.
응. 왜냐면 팀이라는 거는 수장이 쉽게 말하면 역같이 하면 뒤 그냥 잘려. 도마뱀 꼬리처럼. 왜냐면 놓고 도망가는 격. 근데 죄송해요. 대가리 아니고 머리가 제대로 된다면 이 팀 자체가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다 없어져.
네. 네.
욕이 없어져.
그러면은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는 어쨌든 이분으로 뭉쳐서 이분 중심으로 가는 게 그나마 좀 승산이 있고 가능성이 있다.
그럼요. 그럼요. 예. 근데 사람들은 다 두 번째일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. 그 나이 많았던 분.
약간 지금 흐름은 그래요. 네.
어. 근데 어쨌든 또 됐다가 뭐가 파헤쳐갖고 나오면 안 되잖아. 그래서
그렇죠. 앞서서 약간 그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이분 어쨌든 이분의 운세는 그나마 그쪽 진영에서는 가장 좋다는 거 이렇게 좀 정리가 되겠네요.
네, 그나마 내가 만약 그 팀에 있다면 나는 이분을 추천할 거예요.
네.
어. 왜냐면 두 번째 분은 다들 그분으로 하라고 어떤 저쩌고 막 할 건데 결국에는 경쟁 쪽에서 파헤쳐진다면 다시 엎어져요.
네.
이 팀 자체도 모 아니면 도가 돼요. 가을 지나서 겨울 때쯤에 다시 상승을 하거나 더 내려앉거나.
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굉장히 잘 점사를 봐주셨는데 시청자분들께서 좀 많이 공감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